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와이너리는 산타루치아입니다. 산타루치아는 창공에 빛난 별, 이런 아주 유명한 노래이기도 하지만 세인트 루시아라는 성인을 기리는 그런 와이너리입니다. 상당히 유서 깊고요. 1600년대부터 이 와이너리가 여기에 있었습니다. 여기가 어디냐고요? 여기는 바로 이태리의 맨 아래쪽에 있는 풀리아라는 그런 주의 주도가 바리인데, 그 바리에서 한 40km 안쪽으로 들어오면 코라토라는 마을에 붙어있는 아주 자그마한 와이너리입니다. 근데 왜 이곳에 왔냐면 이 지역을 대표하는 풀리아가 나무가 두 가지밖에 없다고 우스갯소리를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올리브 나무고 나머지가 포도나무입니다. 그럴 만큼 포도나무나 올리브나무밖에 없는 아주 대단한 생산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와인 생산 지역 중에 가장 생산이 많은 지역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풀리아입니다. 그 와중에서도 상당히 좋은 퀄리티의 아주 좋은 품질, 훌륭한 품질의 와인을 생산하는 생산자가 바로 이 산타루치아입니다. 생산량은 많지 않아요. 3만 병쯤 되니까 뭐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아주 대단히 부유한 그런 생산자는 아닙니다. 하지만 퀄리티만큼, 품질만큼 아주 뛰어난 그런 생산자이면 틀림이 없습니다. 사실 생산량이나 수확량이라든지 전체적인 재배 면적에 비해서 생산량은 굉장히 적은 편이죠. 생산이 적다는 얘기는 뭐냐면 상당한 집중도를 이제 가지고 있다는 그런 하나의 증거일 수도 있습니다. 산타루치아는 1600년대부터 이후에 계속 지속적으로 와인을 생산하는데 최근에 들어서 아주 혁신적인 일들을 합니다. 무엇인가 하니 다른 와이너리들하고 다르게 이 지역의 토지를 조사한 이후에 가장 잘 어울릴 만한 이태리 품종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리서치를 해봅니다. 그래서 이 calcareous 토양 보여드릴게요. 보이시겠지만 이 calcareous 토양은 어떤 토양이냐면 옛날 이곳이 이제 바다에 있다는 증거이기도 한데, 바다였을 때 조개들, 어패류들이 죽은 사체들이 결국 이렇게 쌓이고 쌓여서 굉장히 고온 고압의 지하로 내려가서 이렇게 눌려서 만들어진 토양입니다. 사실 토양이라기보다도 거의 바위에 가깝습니다. 자갈입니다. 돌에 가깝습니다. 돌이 있다는 건 결국 뭐 흙이 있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돌이 시간이 지나면 풍화가 되고 침식이 되면서 결국은 이게 흙이 되는 거니까요. 이 토양을 굉장히 좋아하는 품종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피아노입니다. 피아노. 피아노가 아니라 피아노. 피아노는 상당히 석회질이나 이런 것들을 되게 좋아하는 그런 토양입니다. 우리가 아는 나폴리 인근에 있는 피아노 품종하고는 좀 다르게 나폴리 인근은 전부 다 이제 화산토죠. 그래서 거기는 tufo라고 합니다. tufo라고 불리는 그런 약간 노란 빛깔을 띠는 그런 화산토의 일부 지역들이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는데 거기서 자라는 그런 포도 품종입니다. 근데 그걸 이 풀리아에 가져서 이제 심었던 거죠. 상당히 모험심 강한 그런 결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실 그런 모험심도 과학적인 어떤 그 리서치를 통해서 새로운 시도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결국 그것을 성공시켜서 상당히 좋은 아주 훌륭한 quality의 그 피아노를 이제 만들어내는데, 그것이 바로 가짜라드라라는, 물론 이제 오페라를 좋아하신 분들은 살짝 힌트를 얻으셨을 겁니다. 로시니의 오페라 도둑까치 서곡에 보면 그 도둑까치가 바로 가짜라드라입니다. 한국말로 좀 이상한 발음이 되긴 한데 <laughs> 가짜라드라가 바로 도둑까치입니다. 이 지역에 앵무새도 있고 그 다음에 까마귀도 있고, 까마귀로 굉장히 유명해요. 까마귀 계곡이 있을 정도죠. 계곡. 근데 까치가 날아드는 건 잘 없어요. 이 근처에 까치가 별로 없는데 요 와이너리에만 까치들이 그렇게 삽니다. 그래서 와인 이름을 이제 가짜라드라라고 이제 지었답니다. 피아노 품종으로 만든 화이트 와인이 바로 가짜라드라입니다. 이 와인 한번 tasting 해보러 가시죠. 오늘 tasting할 와인은 2017년 가짜라드라고 2018년 가짜라드라입니다. 음식을 산타루치아에서 이제 준비를 해줬는데, stracciatella는 이제 부라타 치즈 안에 들어가는 크림 부분입니다. 굉장히 풍부한 느낌이고 맛이 꽉 찹니다. 약간 느끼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burro라는 게 이태리 말로 버터라는 거예요.
Vedere la differenza.
버터가 입안에 풍부하잖아요.
Ma beve anche. <laughs> Beh, mo secondo differenza tra,
스트라치아텔라가 부라타 치즈 안에 들어가니까 맛이 굉장히 풍부합니다. 풀리아의 전통적인 파스타 중에 하나가 이게 orecchiette입니다.
diciamo,
색깔 자체가 약간 회색 빛깔이다 약간 탄 듯한 느낌. 이게 전통적으로 이 orecchiette를 만들 때 밀 수확한 이후에 떨어진 나달곡식들을 주워다가 그걸 방아로 쪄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일단 한번 밀농사가 끝난 다음에 논을 태우듯이 여기도 밀밭을 태워버려요.
No, adesso me lo vado a prendere, Grazie. Assaggiare quel vino bianco.
태운 다음에 나온 게
Ah, questo è.
sono,
나달들이잖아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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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cqua,
그게
sono due
la...
색깔 자체가 약간 탄 듯한 그런 색깔이 전통적인 이제 orecchiette 원래 칼라입니다.
diversi, giusto?
Grazie.
이게 담백해요. 산타루치아 피아노입니다. 2017년. 밸런스가 굉장히 좋아요. 뭐 하나 치우치지 않고 산도나 미네랄이나 이런 거에 치우치지 않고 충분하게 intensive하고 향도 되게 풍부합니다.
18, 17, 18.
향도 어느 정도 일정 향이 이렇게 지나쳐버리면 그 향에서 왜곡된 느낌이 나는데 전혀 왜곡되지 않고 아주 fresh하게 느껴집니다.
Quando cucinano le bombe, anche se le orecchiette meritano il bis.
피아노가 굉장히 가볍지 않은 포도 품종이라서 매해 developing 되는 수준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게 한 해 한 해 더 숙성이 되면서 훨씬 더 다른 컬러나 다른 맛들을 이제 보여준다고 합니다. 실제로 그런 것이 2017년하고 2018년하고 같이
Buono polpettone,
Molto buono.
tasting 했을 때 이게 훨씬 더 young하게 느껴져요.
Nicoletta.
약간 거친 그런 느낌도 있고요.
Devo provare a farlo a casa, mortadella.
그 맛을 표현하는 것도 2017년이 훨씬 더 섬세합니다.
Polpette normalmente.
1년 1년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빈티지 차이라기보다도
Mezza maiale e mezzo vitello.
Molto molto buono.
시간의 차이가 그만큼 크다는 겁니다. 이게 피아노의 특징이라고 합니다.
Tra le vabbè.
2012년 가짜라드라 피아노 100%입니다. 2012년 빈티지. Cellar에 있는 아주 old vintage를 저를 주려고 오픈했는데 한번 보시죠. 옛날 레이블입니다. 2012년 빈티지는 지금 레이블하고 좀 다르게 상당히 그 antique한 2012년 산타루치아 가짜라드라라는 와인입니다. Front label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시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Vabbè, ma visto che
칼라는 일반 빈티지보다 훨씬 더
Mi
c'erano più
짙은
piace questo
ricotte.
골드 칼라가 나오네요.
2001, sì. L'importante è che piace.
와인 이건 굉장히 intensive하게 흐릅니다.
C'è già 7 anni.
이게 아주 조밀하게.
피아노가 가지고 있는 아주 장점 중에 하나가 되게 fresh하면서도 그 구조나 structure가 아주 튼튼해서 이렇게
Al massimo devo tenere
Il cioccolato, la seconda crostata.
오랫동안 쌩쌩하게 살아있다는 건 사실 뭐 믿기지 않을 정도입니다.
Un'altra l'ha presa prima.
La tecnica è prima la frutta, esatto.
Da sopra, perché c'è il problema della
Poi non lo sappiamo che combina dopo.
와, 화이트와인이 이렇게 구조가 좋은 게 이태리 남부에 있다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입니다.
Senti, io una volta in spiaggia, i ricci, ho detto, cioè mettendoci la mano dentro, la lingua dentro, perché non avevamo un cucchiaio, perché
그 역시 산도도 이태리 사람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그 freshness, 그 신선함인데 그 신선함이 고스란히 이 잔 안에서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Si mangiavano subito.
마치 어제 수확을 한 그런
Una volta in Puglia così si mangiava, non è solamente così. Al mercato compravi.
eravamo in Grecia, adesso no, ma un 10-12 anni fa, c'erano i ricci, per cui i ricci erano enormi, buonissimi.
화이트와인처럼 그 산도가 여전히 lively하게 아주 생동감 있게 살아있습니다. 물론 그 향이나 구조감은 뭐 말할 나위 없이 상당히 intensive하게 살아있고요. 밸런스도 너무 좋고 빈티지 자체가 상당히 좋은 빈티지였는 건지 아니면 피아노라는 품종이 이 지역에 잘 적응이 되어 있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아주 훌륭한 와인이 나왔습니다.
Era accanto a noi un giornalista dell'Ora, che aveva casa e veniva però con la moglie, facemmo amicizia per ombrellone, siccome lui era un pescatore, subacqueo, e la bambina e la moglie, loro erano andati, era andata a dormire in camera.
피아노의 특징 자체가 그 다른 품종하고 다르게 이런 그 석회질 토양에 아주 잘 적응을 한다고 합니다.